데니, 준비 다 됐어?
물론이지.
시작!
물대포 발사!
아주 잘했어, 데니! 지난번 연습 때보다 1초나 빨라졌어!
하하! 말했잖아. 속도는 자신 있다고.
<laughs> 왜 그래? 나한테 무슨 할 말 있어?
우리 다 같이 캠핑 가자. 필요한 것들은 내가 다 챙겼어.
알았어. 하지만 나랑 데니는 아이들한테 소방안전 교육을 해줘야 해.
어? 엔조, 티미, 같이 캠핑 가자. 텐트까지 다 챙겼어.
미안해, 맘보. 오늘 의료센터에서 의료봉사하는 날이라 엔조랑 같이 가서 돕기로 했거든.
알았어. 오늘 다들 많이 바쁘구나.
여기가 캠핑장이란다. 헉, 토니, 강아지를 데리고 오면 어떡하니?
선생님, 강아지랑 같이 놀고 싶어요. 괜찮죠?
선생님, 제발요.
선생님.
선생님.
알았어. 대신 잘 보살펴줘야 해. 아무데나 못 가게 하고.
네! <laughs> 선생님, 텐트 치는 거 도와드릴게요.
고맙구나, 소피아. 설명서대로 하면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어렵지 않네요. 와, 완성이다!
어? <laughs>
선생님, 들어가세요.
고마워. 와! 아니, 꽤 넓다. 아주 좋구나.
바람이 너무 강해요.
어!
선생님! 강아지야, 같이 가자.
어?
선생님!
어떻게 된 거야?
빠져나갈 수가 없어.
선생님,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해.
아, 연락할 곳이 생각났어요. 에이스쿼드!
에이스쿼드!
어? 구조 요청이야. 구조팀 작동!
에이스쿼드 출동 준비!
우와, 괜찮아? 자,
도와줘서 고마워, 쌤. 예!
에이스쿼드 집합 완료! 나 혼자뿐이네.
걱정할 거 없어, 맘보. 혼자서도 잘할 거야.
에?
그럼 바로 화면 연결할게. 선생님이 아이들과 캠핑을 갔는데 텐트에 몸이 묶여서 구조를 요청했어.
응, 알았어. 최선을 다할게.
예!
예! 에이스쿼드 go go go!
하하! 에이! 구조 차량 출동!
헤비로더 출동!
선생님, 조금만 참으세요.
걱정 마, 내가 왔어.
와, 다행이다. 대원들 중에 가장 힘이 센 맘보가 왔어.
선생님, 걱정 마세요. 제가 바로 구해드릴게요. <laughs> 이제 됐어요.
다행이다.
드디어 나왔네. 정말 고마워, 맘보.
별 말씀을요. <laughs>
이상하네. 설명서대로 제대로 만들었는데 왜 무너진 거지?
텐트는 말이야, 절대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에 치면 안 되고 가장자리를 땅에 잘 고정시켜야 해.
어?
아.
나랑 선생님이 열심히 친 건데 이렇게 되다니.
걱정 마, 소피아. 텐트 치는 건 내가 전문이니까 대신해줄게.
어? 정말이야?
응, 응. 먼저 바람이 약한 곳을 찾아야 해. 땅에 잎이 많은 곳이 바람이 약한 편이야. 가장자리를 땅에 팩을 박아 단단히 고정시키면 텐트 치기 완료!
우와, 맘보.
우와, <laughs> 대단해.
훌륭해. 맘보 최고야.
멋지다.
우와, 멋져. <laughs> 맘보, 너 텐트 정말 잘 친다.
단단히 고정시켜서 바람이 불어도 끄떡 없겠는걸?
<laughs> 별거 아니에요. 어?
멍멍아, 거기서. 멍멍아, 멍멍아, 거기서.
멍멍아! 토니! 캠핑장에서 뛰어다니면 안 돼. 위험하다고.
하지만 내 멍멍이가.
나한테 맡겨. 난 전문 구조대원이잖아. 멍멍이를 꼭 찾아올게. 멍멍아! 멍멍아! 어? 이게 무슨 냄새지? 어? 어? 벌이잖아! 살려줘!
살았다. 응? 멍멍이잖아. 걱정 마, 멍멍아. 지금 바로 구해줄게. 아야! 가시나무 때문에 안 되겠는걸. 맞다! 헤비로드의 집게로 자르면 되겠다. 여기까지 몰고 올 수가 없지. 도움을 청해야겠어. 에이스쿼드 나와라!
이렇게 해야 불을 끌 수 있어요. <laughs>
얘들아, 나 좀 도와줘. 토니의 강아지가 가시나무 사이에 끼었는데 나 혼자선 구조할 수가 없어.
조금만 기다려, 맘보. 데니, 여기는 너한테 맡길게.
걱정 마, 캡틴 레오.
티미, 너도 출발해.
캡틴 레오 화이팅! 알았어, 캡틴 레오. 엔조, 여기를 잘 부탁할게. 걱정 마!
에이스쿼드, go go go!
사이렌 작동!
에이스쿼드, 다치지 않게 조심해.
걱정 마세요. 곧 돌아올게요.
어? <laughs> 멍멍이는 저기 있어.
걱정 말고 기다려.
멍멍아, 됐어. 어서 나와. 무사해서 다행이야. 티미, 어서 검사 좀 해줘.
걱정 말고 나한테 맡겨. 조금 놀란 것뿐이니까 돌아가서 푹 쉬기만 하면 돼.
앞으로는 조심해야 해. 어? <laughs>
멍멍이를 구해줘서 고마워, 맘보. 너흰 정말 최고야. <laughs>
<laughs> 쑥스럽네.
자, 자, 이제 중요한 일이 하나 남아있어. 여기서 우리 다 같이 캠핑하자.
좋아요. 얘들아, 안전교육 시간이야.
쌤, 오늘의 안전사항을 보여줘.
알았어.
텐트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에 치면 위험하니 장소를 잘 살펴서 쳐야 해요.
야외에서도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손을 자주 씻어요.
캠핑장에 왔을 때 함부로 뛰어다니지 말고 어른들의 눈에 잘 띄는 곳에서 놀아요. 그리고 애완동물을 데리고 왔다면 잃어버리지 않도록 목줄을 꼭 매요. 여러분 꼭 기억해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에이스쿼드는 언제든 달려갑니다.
언제든 달려갑니다. 안녕!